박 사장님의 고함 소리에 우리는 금세라도 치고 올라올지 모를 고라니를 찾기 위해 두리번거리며 잠시 우왕좌왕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우리의 시야엔 언덕을 박차고 뛰어 올라오는 뻘구가 보였고 그때서야 고라니가 우리가 위치한 곳을 이미 지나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연이어 뻘구도 순식간에 우리 옆을 지나 수풀 속으로 빠르게 내달리며 모습을 감췄습니다. 그리고 나서야 우리는 각자 자신의 개들의 위치를 확인했고 그 모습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전 올라오는 길에 뭔가의 냄새를 맡고 산 반대편으로 내려갔었던 각시는 때마침 자신이 쫓던 냄새를 따라 불이 나게 올라오고 있었고 우리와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마치 수채구멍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물처럼 그대로 방금 뻘구가 추격을 시작한 위치에 코를 박는가 싶더니 단내를 느끼곤 확신엔 찬 발걸음으로 뻘구가 향한 그 길을 따라 바로 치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견주들의 부름에 언더와 큰 백구가 뒤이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원산지에서 많은 역과를 갖고 있던 언더의 경우는 냄새를 확인하고는 고라니를 쫓아갔던 뻘구, 각시와는 사뭇 다른 행동을 보였습니다. 머리를 들어 소리에 집중하는가 싶더니 간혹 바람 잘 드는 곳으로 위치를 옮겨 바람내를 하듯 고개를 치켜들고 연신 코를 벌름거리는 행위를 반복하는 것으로 확실히 고라니의 내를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반면 큰 백구는 그 상황 파악 자체가 전혀 안 되어 보였습니다. 자신을 부른 견주와 다른 사람들 사이를 오가며 뭐가 그리 좋은지 연신 꼬리를 흔들며 주위만 맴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뒤늦게 올라온 박 사장님은 주위를 둘러보며 개들을 확인하곤 모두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누가 따라 붙었어?
그래서 그에 답했습니다.
각시가 따라 붙었어요.
그러자 다소 안도하는 말투로 박 사장님이 말했습니다.
아, 그래? 다행이네.
말이 끝나자 몇 걸음 발걸음을 옮긴 박 사장님은 몸을 돌려 멀리 떨어진 고추밭이 훤히 보이는 나무숲 사이 아산 능선을 가리켰습니다.
저기를 잘 봐. 저기가 고라니가 지나는 길이니까 좀 있으면 지나가는 모습이 보일 거야.
그 말에 우리 네 명 모두의 시선은 그가 가리키는 그곳으로 모아졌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주시하던 그때 아니나 다를까 박 사장님 말대로 고추밭이 보이는 언덕을 지나는 고라니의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속으로
야!
탄성이 나올 만큼 그 전에 본 적 없는 아주 큰 대작 고라니였습니다. 그렇게 고라니가 사라지자 뒤이어 빠른 속보로 추적을 이어가는 뻘구의 모습이 잠시 나타났다 사라졌고 바로 각시가 그 뒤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각시까지 다 나무숲 사이로 사라지자 박 사장님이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이제 삥 돌아서 좀 있으면 요 산 저 아래로 올 거야. 이렇게 도는 게 저 고라니 길이니까.
이 설명을 다 듣고 나자 고라니를 쫓는 개들의 사냥 모습을 처음 봐서 그랬는지 몰라도 큰백구의 견주는 더 격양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큰백구를 불러 방금 전 오르막을 치달으는 고라니 발자국의 냄새를 맡게 하는가 하면 심지어 주위의 고라니 똥까지 주워와 냄새를 맡게 하며 큰백구를 독려하려 애썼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추격 지점에 도착 후 간헐적으로 반복된 행위로 인해 막판을 기대하게 했던 언더와는 달리 큰백구의 경우는 누가 봐도 지금 어떤 상황인지 코로 느껴지는 냄새의 의미가 무엇인지조차도 모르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여의치 않자 이후 큰백구는 견주는 조금 전까지 고라니가 누워있던 잠자리에까지 내려가 큰백구를 불러 냄새를 맡게 하였지만 해 맑게 주위 사람들에게 꼬리를 흔들며 왔다가 주인이 부르면 다시 가기를 반복하는 걸로 봐서는 견주의 이 모든 노력이 부질없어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함에도 포기하지 않고 여전히 큰백구를 독려하기 위해 애쓰는 견주의 모습을 본 남원 박사장님이 보다 못해 한마디 던졌습니다.
어이! 말어! 틀렸어!
이것으로 봤을 때 분명한 것은 만약 입식 배경이었던 원산지에서 노루 사냥 역과가 사실이라면 그 사냥의 주체는 분명 진돗개 발발인의 어쩐해에도 큰백구의 어미였음은 틀림없어 보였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뻘구와 각시의 추적은 계속 이어졌고 산을 한 바퀴 돌아 산 아래 나무 사이로 고라니가 지나가는 모습을 멀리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고라니를 따라 앞서 속보를 이어가는 뻘구와 바짝 뒤따르는 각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자 우리의 기대감은 점점 높아졌습니다.
오늘은 각시까지 해서 둘이 붙었으니 한 바퀴만 더 돌리면 잘하면 잡겠는데.
박 사장님의 기대 섞인 말이 끝나자 우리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처음 박 사장님이 가르킨 고추밭이 보이는 숲과 숲 사이 언덕으로 향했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자 또 다시 쫓기는 고라니가 보인 후 연이어 여전히 추격을 이어가고 있는 뻘구와 각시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격이 순조롭게 이어지고 있음이 분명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론 바로 산 아래 지점으로 고라니가 가로질러 갈 것 또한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난생 처음 개들의 사냥 모습을 보고 흥분한 저의 친형이 좀 전에 지나간 아래 길목에서 숨어 있다가 돌아오는 고라니가 멈출 때 가져온 공기총으로 쏴보겠다며 답할 틈도 주지 않고 달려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또한 형을 따라 산 아래로 향하게 되었고, 그런 저를 큰 백구가 졸래졸래 꼬리를 흔들며 뒤따라왔습니다. 그런데 앞서가던 친형이 내려가 자리도 잡기 전에 개들에게 쫓기는 고라니가 모습을 드러냈고 잠시 멈췄다 뒤를 돌아보곤 저희 십 미터 전방을 가로질러 지나갔습니다. 그 모습을 내 옆에 있던 큰 백구가 바로 앞에서 보게 되었고 가로 달리는 고라니를 향해 전속력으로 달려내려갔습니다. 즉 산꼭대기를 중심으로 횡방향으로 돌고 있는 고라니를 향해 종방향에서 전속력으로 달려드는 개의 행동은 결국 고라니가 길을 이탈하여 마구 내달게 만드는 꼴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순간 방향을 틀은 고라니는 달리던 길에서 벗어나 우왕좌왕 마구 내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동안 내 길을 따라 고라니를 추격하던 뻘구와 각시가 그 지점에 도착하였는데 잠시 머뭇거리는가 싶더니 길을 벗어난 고라니를 향해 다시금 추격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광경은 나로 하여금 이래서 관상을 과학이라 하는구나 하는 생각까지 들게 하였습니다. 이유인 즉슨 방금 전 고라니를 눈으로 보고 의욕적으로 쫓아가던 큰백구는 고라니가 시야에서 사라지자 추격을 이어가는 뻘구와 각시를 뒤로하고 꼬리를 흔들며 되돌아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광경을 보고 내려온 남원 박사장이 혀를 차며 말했습니다.
다 틀렸구만.
그렇게 십여 분이 지나 뻘구와 각시가 가쁜 숨을 내쉬며 돌아오면서 그날의 고라니 사냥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렇게 남원에 온 목적이 자신의 개들에게 고라니를 보여주길 바랬던 사람들에게는 성과라면 성과였을 그날 산행을 마치며 늦은 점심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토끼탕을 먹으며 박 사장님이 큰백구 견주에게 그날을 마무리하는 뼈있는 충고의 말을 남겼습니다.
어이 자네 그 개 가지고 사냥개라고 하지 말어. 그 개는 아무것도 몰라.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핵개여.
그럼 여기서 본 이야기의 진위를 의심할지 모를 일부 시청자를 위해 그날 사냥을 직접 목격하고 기억하는 짧은 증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원까지 와갖고 그때 아 그거 못 믿겠다고 우리 검둥이 우리 흑구도 데려오라 그래가지고 한번 잡아보자 그래갖고 갔잖아요.
음.
그래서 그때 뻘구가 털어냈지 않습니까?
아.
그래가지고 뻘구가 달고 올라갔고 그다음 우리 우리 흑구가 거꾸로 내달았다가 뒤따라갔고 큰 백구 대줬을 때 내를 못했잖아요.
음. 못했어요. 그 어머니도 하고.
예, 내를 못하고
<laughs> 막 욕을 하고 그랬지.
예, 그날 또 우리 검, 우리 흑구도 쥐어 터지고 그거.
음.